네, 현재 시각이 11시 44분 오전 시간이네요. 밴쿠버 1월 18일, 네, 일요일입니다. 어저께 밤에 사실 그 시애틀 쪽에 있었습니다. 안개 때문에 밴쿠버에 내리지 못하고, 그리고 오늘 새벽에 원래는 도착 시간보다 한 6시간, 7시간 정도, 네, 그 정도 이제 시애틀에서 머물고 나서 밴쿠버의 안개가 좀 걷히고 나서 다시 또 재이륙해서, 네, 밴쿠버로 들어왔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비행기 두 번 탄 시간하고 같아졌네요. 네. 한밤중에 집에 도착하고 나서 조금 잠을 자고, 네, 지금 차트, 네, 서부텍사스유 보고 있습니다. 네, 서부텍사스유 현물가로는 59불 30대로 끝이 났죠. 제가 출장 가기 전에 맞춰놓은 게 있었는데 대략 한 54불 이하에서 그렇게까지 내려가지는 못했네요. 1월 7일 정도, 네. 제가 떠난 게 1월 7일 정도니까 많이 내려간 게 55불 한 중반까지 내려가고, 네, 조금만 더 내려갔으면 55불 이하로 내려갔을 텐데 뭐 그렇게 내려가지 못하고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올라서 한때는 62불 한 38 정도 가까이 1월 14일 올라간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지난 금요일이죠. 네, 목요일 금요일 사이에 떨어지고 나서 종가가 59불 34로, 네, 끝이 났습니다. 서부텍사스유. 한번 12시간 한번 보죠. 네, 저는 요 밑에 지난번 12월 중순에 거의 현물가에서는 54불 말까지 왔었죠. 54불 98. 네, 이 정도에 맞춰놨었는데 아깝게 뭐 되진 않았네요. 요 밑에 대략 한 54불대 맞춰놓은 거 되지 않고, 네, 요번에는 뭐 50, 한 5불 중반 터치하고 올라가고 지금 다시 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같은 시간에 한번 4시간 봉을 서부 텍사스유하고 천연가스 비교해 보면은, 네, 3불 15로 끝난, 네, 모습이죠. 천연가스는 뭐 서부 텍사스하고 다르게 계속해서 하방 압력 받았죠. 1월 7일 기준으로 보면은, 네, 3불 70, 한 3 가까이 현물가스는 올라가고, 네.
반대로 이것도 이제 인버스를 맞춰놓은 게 있었는데 3불 77에 맞춰놨는데요. 출장 가기 직전에. 네, 이것도 되지 않았고요. 조금만 더 올라가지고 터치했으면은 뭐 지금 결과가 상당히 좋았을 텐데 뭐 되질 않았고, 반대로 요 1월 7일하고 8일 사이에 출장 떠나기 직전에 이제 사실 공항 나가기 직전에 조금 저 레버리지, 네, 좀 샀던 것이 도리어 물려 있는 상황입니다. 세팅도 3불 한 중반 이하에서 3불 초반까지 골고루 해놨는데, 특히 요 1월 9일 날 3불 한 20 가까이 터치했을 때 요때 제가 좀 어카운트 하나를 어세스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대로 놔뒀더니 도리어 더 떨어져 있고요. 요거라도 좀 대제로 처리했으면은 3불 20대에서 그 다음 날에 3불 한 57 가까이 올라갔으니까, 네, 거의 한 300틱 가깝게 올라갔는데 요게 좀 아깝네요. 요때 처리를 못하고 그대로 놔둔 것이 현재 3불 15니까 도리어 한 뭐 100여 틱 이하지만은 몇십 틱 물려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또 출장 가기 직전에 조금 들어갔던 거는 거의 보니까 한 3불 거의 한 50 가까이니까 거의 한 300틱 정도, 네, 물려있는 상황이고, 네. 현재 건들지 않고 놔둔 건 그렇게 되어 있네요. 현재 천연가스 각각 1시간으로 보면은 3불 15대에서 일단 횡보하는 모습이고요. 지난 목요일 금요일 사이죠. 목요일 그리고 이제 금요일 장 마감 전 모습. 서부텍사스유는 59불대에서 횡보하고 있죠. 59불대에서 현재 59불 30대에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네, 선물 보면은 3월달 WTI 3월이 59불 34로 지난주 끝났고요. 그래서 이번 주 다시 또 60불대로 올지 아니면 계속 좀 하방력 받아가지고 55불대로 내려가는 계속 추세가 흘러갈지는 뭐 지켜봐야겠죠. 네, 천연가스 같은 경우 2월 선물 3불 10대, 네, 3불 23에서 내려온 거니까 하여튼 계속적으로 하방력 강하게 받고 있는 도중에 끝이 난 거죠. 네, 3불 10대, 과연 3불 초반대까지 밀릴지 뭐 혹은 더 밀릴지는 뭐 지켜봐야죠. 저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요번 주 만약에 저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면은 일부 남은 거 좀 정리하려고 그러고요. 이제 천연가스 선물 2월 가격이 3불 10대인데, 네, 보일이 16불 40대로 끝이 났고요.
지난 금요일 날 많이 내려왔을 때 또 15불 중반까지 밀렸었죠. 그리고 나서 조금 끌어올리면서 16불 40대로 끝났는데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7불 때 들어간 것도 있었고, 또 맞춰놓은 거 15불 때 들어간 것도 있었고, 15불 때 같은 거에 한번 제가 정리한 것도 있고, 지금 이제 16불이나 17불 요런 장도에 들어간 것은 글쎄 뭐 이불 물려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, 5일치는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현재 뭐 5일치 보면은 0.36% 뭐 차이가 나고 있고, 네, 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45불 20대로, 네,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종가가 나왔죠. 금요일날 이때 많이 올라갔을 때 거의 한 48불 가까이 올라갔었는데요. 그리고 나서 좀 꺾인 모습인데, 글쎄 5일치 보면은 네, 3% 이상 이제 벌어져 있죠. 네, 45불 20대에서 글쎄 뭐 계속적으로 40불 대 유지할 것 같은데, 만약 40불 초반으로 밀리면 보일 가격이 좀 반등할 때 저는 보일 들어간 거 좀 빠져나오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일단은 제가 출장 중에 어세스 하지 못한 어카운트가 있는데 거기 다시 보일 같은 경우에는 묶여 있는 게 있어가지고, 어떤 요번 주 이제 장 열리면은 보일을 최대한 정리를 많이 할 생각입니다. 네, 캐나다 레버리지죠. 천연가스 HNU. 이거 12불 27대로 끝이 났는데 5일치 보면은 뭐 차이 없습니다. 거의 뭐 똑같죠. 네, 0% 변동성이. 저 같은 경우에 HNU는 최대한 낮게 들어가 노력은 했었지만은 대부분 요 12불대하고 11불대 많이 세팅이 됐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 제가 출장 중 직전에 또 들어간 게 있어가지고 그때는 13불대 조금 물려 있는 게 있고, 일부는 정리를 조금 반등했었는데, 네, 하여튼 여전히 요 12불대 남아있는 게 있어가지고 요번 주에 하여튼 지켜보면서 13불 대 들어가면 정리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HND, 네, 콜드 같은 거죠. 캐나다 인버스 종목 9불 초반으로 이제 종가가 지난주에 끝이 났는데 9불 13, 이것도 이제 많이 올라갈 때 거의 10불 가까이 올라가다가 조금 꺾인 거죠. 5일치 보면은 뭐 3.5% 이상 이제 벌어져 있습니다.
글쎄, 뭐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HNU를 갖고 있기 때문에 HND는 글쎄요, 참 쭉 한번 살펴보면 좀 남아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HNU, 이제 HND는 하여튼 9불 초반, HNU는 12불대 초반이죠. 희망적으로 HNU 하여튼 이번 주에 한 13불대 한번 터치할 때 좀 정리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네, 날씨 뭐 저희 동네 뭐 혹은 캐나다 뭐 주변이니까 뭐 북미 전체를 대변하지는 않습니다. 날씨 살펴보면 현재 11시 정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밴쿠버 오전 11시 정도에서 4도 정도, 캘거리 마이너스 4도, 토론토 마이너스 5도, 몬트리올 마이너스 2도, 헬리팩스 같은 경우에 또 3도, 뭐 바다 접해 있는 쪽은 뭐 3도, 4도 영하 떨어지지 않죠. 내륙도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. 영하 4도, 영하 5도 정도면 예년 기온하고 비교해서 상당히 온화한 편입니다. 아직까지. 뭐 지금 저희 동네 쪽 보면은 밴쿠버 주변 보면은 뭐 이번 주 이제 내일 월요일 날 뭐 9도, 10도 뭐 이렇죠. 9도, 10도. 어제 밤에 제가 오자마자 새벽에 그러니까 체크해 보니까 영하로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다시 또 업데이트 돼가지고 영상으로 또 올라갔네요. 원래 이번 주 금토일에 그러니까 오늘 말고 오늘 일요일인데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말에 영하로 떨어진다 돼 있었는데 다시 또 영상으로 또 업데이트 됐고요. 다다음 주도 보면은 도리어 다다음 주도 날이 뭐 9도, 8도, 9도 뭐 이런 식입니다. 뭐 가면 갈수록 11도. 아무래도 1월 말로 가고 있죠. 그래서 한 번쯤은 좀 추운 날이 올 것 같긴 한데 현재 기온은 예년보다는 온화합니다. 예년보다는. 지금 차트에는 이미 이러한 것이 다 반영이 된 것 같고요. 지난 금요일 날. 지난 금요일 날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 같고, 주말 사이에 나오는 뭐 이런 기상예보가 또 반영되겠죠. 근데 현재까지는 뭐 뚜렷하게 뭐 더 추워진다 이런 건 없고 예년에 비해서는 기온이 그래도 온화한 편입니다. 아직까지. 네. 요번 주말, 돌아오는 주말은 조금 쌀쌀해지는데 글쎄 이 정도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는 뭐 지켜봐야겠죠. 원유하고 천연가스 각각 12시간 봉 이제 비교해 보려고 그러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번 주 장 원자재 시장 시작하기 한 3시간 정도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, 글쎄요, 뭐 서부텍사스유 경우에는 지난 목요일 금요일 사이에 좀 하방을 받으면서 끝이 났는데요.
제가 출장 중일 때는 계속적으로 상방압력 받았었습니다. 네, 출장 가기 직전에 보면 55불대에서부터 계속 그 이후에 일주일 내내 거의 올라가다가 지난 목요일 금요일 사이에 조금 꺾인 모습 이렇게 보이고 있어서 계속적으로 많이 하방 추세 바뀐 것이 지속된다면은 다시 또 뭐 56불, 55불대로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좀 낮게 기다리라고 합니다. 지난번과 같이 56불, 55불대에서 롱 진입하기보다는 거의 한 55불대. 네. 요번에도 그렇게 세팅해 놨는데 뭐 터치하지 못하고 그대로 올라갔었고요. 천연가스도 12시 한 봉으로 보면은 라인이 하도 많아서 복잡은 한데 계속적으로 이 하방압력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네. 1월 초, 1월 중순, 네, 계속적으로 하방압력 받고 있는데 희망적으로 요 밑에 있는 보라색 색깔이 3불 초반인데 글쎄 뭐 3불 초반까지 내려오면서 그리고 나서 또 추세가 조금 바뀔지는 지켜봐야겠죠. 뭐 개인적으로는 요 3불 15대에서 좀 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조금 오르락내리락 변동장이 될 수 있다고도 보는데 하여튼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3불 15대가 만약에 현물가에서 3불 한 20대 이상 조금 반등하면은 남아있는 거 조금 정리를 하면서 좀 추이를 지켜보려고 그러고요. 네. 뭐 그렇지 않고 계속 좀 내려온다면 일단 당분간 좀 지켜보려고 그럽니다. 네. 라인이 너무 복잡해서 4시간 봉을 다시 보면은 네. 어쨌거나 간에 이제 지난 목요일 금요일 사이에 3불 요 13, 14, 15 근방에서 계속적으로 횡보하다가 장이 끝났기 때문에 요번 주 하여튼 날씨가 예보가 어저께 밤에 오자마자 봤을 때는 조금 추워지는구나 느꼈는데 오늘 아침에 또 예보는 뭐 다시 또 온화하는 걸 바뀌어서 마지막 업데이트, 네, 좀 있으면 또 한번 업데이트 될 건데 네, 그때 하여튼 지켜보면은 어느 정도 이게 갭상으로 시작될지 갭하락으로 시작될지 네, 나올 것 같습니다. 현재 하여튼 3불 15인데 뭐 개인적으로 일단은 횡보를 일단 유지할 것 같긴 한데 한번 지켜봐야겠죠. 네. 12시 넘어가고 있네요. 1월 18일 일요일 밴쿠버 시간이었습니다. 네, 좋은 주말 되시고요. 지금 미국이나 캐나다 쪽에 사시는 분들은 아직도 주말이고, 네. 한국도 현재 뭐 밤이죠. 내일 글쎄 뭐 월요일 어떤 식으로 또 천연가스 또 변동장이 될지 모르지만은 일단 마틴 루터 킹데이라 미국장이 열리지 않습니다. 미국장 열리지 않고 캐나다 장만 단독으로 열리고요. ETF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 쪽 HNU, HND, 네, 거래가 이루어지고, 보일 콜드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, 원자재 시장은 물론 열리죠. 하지만은 이제 미국 보일 콜드 안 열리면서 미국 뉴욕장이 열리지 않고, 대신 이제 원자재 시장은 열리지만은 거래는 평소보다는 적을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네. 현재 하여튼 12시 넘어가면서 좀 이제 몇 시간 지나면은 이번 주 원자재 시장, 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좋은 한 주 되시고요. 네.